Hello 친구들, 제시입니다. 오늘은 샌디는 자고 있고 저가 해볼 건데 제시 자고 샌디 자고 있으니까 몰래 몰래 가자요.
아침인가?
비행기 예약하는 거랑 뭐 어렵나? 호텔만 예약되면
왔어요. 왔어요. 샌디 방으로 가볼게요. 샌디! 샌디! 어? 샌디가 없어졌는데요?
아, 아침인가요? 안녕히 주무세요.
당연하지, 샌디. 샌디, 지금 아침이야, 아침, 아침!
안녕히 주무세요.
제시는 샌디 침대에서 자야지. 음. 샌디 일어나, 아침이야.
사인요.
아, 밤이구나, 밤, 밤. 밤이야. 털, 너.
밤이야? 일어나야지.
응, 밤이야. 밤, 밤에 놀자.
안녕히 주무세요.
밤이야, 밤, 밤.
밤에도 자야 돼. 밤엔 빨리 자는 게 좋다고. 음, 냠냠냠.
알았어.
카메라 말하고 있는 거 맞아? 썸썸. 친구들 잘 자야 돼요. 그러니까 안녕히 주무세요.
샌디, 샌디 오늘 수영장 가자.
수영장?
응, 수영장 가자.
수영장 가도 된대?
샌디만 출동. 샌디 뭐 하고 있었어? 일어났구나, 밤인데. 일어났구나, 아침이야.
아니야?
아니, 아침이지.
아침에 자야 돼.
너 지금 맨날 자고 있는 거야, 지금.
나는 맨날 자는.
다음 이야기, 제시 과학실. Hello, 친구들, 제시야. 오늘은 샌디의 과학실을 한번 해볼 거야. 아니, 아, 저 제시 과학실이라고 말했는데, 저거 잠깐만.
이게 과학이.
샌디 과학인데, 샌디한테 뭘 주나, 샌디한테 뭘 하나. 그러면은 어떤 일이 생길 거예요, 샌디한테. 그래서 샌디가 뭐라고 말할 거예요. 그걸 누르고. 아, 잠깐만요, 친구들.
첫 번째.
뭐야, 샌디 첫 번째?
첫 번째.
응.
인형을 다 준다.
인형? 인형 다 주라고? 인형은 잠깐만요, 친구들. 인형은 좀 다. 저 여기 있어요.
안쪽으로 들어가. 얼굴을 안으로 해. 으아.
어떻게?